안녕하세요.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원장 최석훈입니다. 오늘은 돌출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돌출귀는 다들 아시다시피 귀가 이렇게 돌출돼 보여서 원숭이같이 보이거나 그런 상태를 얘기 드리는 거고, 예전에는 별로 신경들 안 쓰셨죠. 하지만 요즘은 한 10년 전만 해도 신경들 별로 안 쓰셨는데 요즘은 많이들 신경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돌출귀 수술 방법을 좀 얘기 드리려고 하는데, 돌출귀 수술 방법은 기존에는 귀 뒤 전체 절개 방법을 많이 했습니다. 귀 뒤를 전체적으로 절개를 하고 연골을 잘라내고 그것을 꼬매는 수술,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그 수술은 이제 귀 뒤에 전체적인 긴 흉터를 남긴다는 단점이 있고, 수술 자체도 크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좀 통증이라든지 아니면 붕대를 감고 있어야 한다든지 그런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었죠. 그래서 본원에서 하는 수술은 귀 뒤 전체 절개를 하는 방식이 아니고 귀 앞쪽에 작은 한 3mm에서 5mm 정도의 절개만을 하고 그것을 통해서 귀를 이렇게 돌출귀를 수술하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하고 있는 3mm, 5mm 정도 절개하는 그 수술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 그 수술 방법을 저희가 좀 말씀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귀를 보시면 이렇게 Y자형의 연골이 보이게 됩니다. 돌출귀가 심하신 분들은 이 Y자형 연골이 잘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이런 그 돌출귀를 저희가 접어주게 되면 이 Y자형 연골이 다시 잘 보이게 되는데, 저희가 하는 수술 방법은 귀에서 이 앞쪽입니다. 귀 앞쪽 부분에 3에서 5mm 정도의 절개가 들어가게 돼요. 그럼 이 절개가 들어간 부분으로 이제 피부 밑으로 들어가서 이 연골에 이렇게 빗금을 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빗금을 이렇게 내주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수술하게 되냐면, 자, 우리 귀가 지금 이렇게 펼쳐져 있죠. 펼쳐져 있는 연골 부분에 저희가 빗금을 이렇게 냈어요. 빗금을 내고 저희가 이거를 접어주게 되면 연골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접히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것을 실로 이렇게 묶어주게 됩니다. 이거는 전부 살 속에서 일어난 일이죠. 이 실은 우리가 쌍꺼풀 매몰법처럼 살 속에 묻어놓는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6개월 정도가 경과가 되게 되면 이 연골 사이에 다시 연골이 이렇게 차게 됩니다. 그래서 연골 자체의 형태가 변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뼈가 부러졌을 때 그 뼈를 제대로 맞춰주지 않으면 뼈가 이렇게 휘어서 굽게 되잖아요. 그런 것을 역으로 이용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따라서 이 수술은 절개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기 3에서 5mm 밖에 없기 때문에 절개 자체도 적고 수술도 편하고 치유 과정도 그만큼 회복 기간도 빨라질 수 있는 겁니다.
저희가 돌출귀 수술을 하는 것은 보통 한쪽만 하시는 분도 있고, 왜냐하면 양쪽 귀가 다르신 분들도 있거든요. 양쪽을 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쪽 수술할 경우는 보통 저희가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 외에 이제 양쪽 귀를 하시게 되면 보통 한 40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게 됩니다. 수술할 때 아픈 것은 이렇게 마취주사를 맞을 때만 아프죠. 그래서 그때 잠깐 저희가 수면을 할 거고요. 수면 마취가 끝나고 나면 그 부위에 통증이 없기 때문에 수술할 때는 당연히 통증 없이 수술할 수 있습니다. 수술하고 나면 당연히 귀에 멍이 들 수밖에 없고요. 멍이 들면 보통 열흘에서 2주 정도는 지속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수술은 멍드는 거 외에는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은 없고요. 이렇게 멍든 것만 지나가게 되면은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은 돌출귀 수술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